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산 2500만 달러 차를 샀거든요. 속도는 일단, 제 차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다들 모르겠죠? 보면 알 거예요. 자, 지금 업데이트도 있고요. 챌린지 이벤트요. 우와, 진짜 생각만 해도 진짜 멋진 차죠. 우와, 우와, 차 진짜 멋있어요. 일단 직선길을 달려봐야겠어요. 일단 강을 달려보자. 제 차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와, 634km군요. 진짜 빠르죠? 여러분들, 이 세상에 경주하는 차들도 이만큼 빠르진 않거든요. 제 차가 대박이죠. 여러분들도 실제로 운전하면서 이렇게 속력을 내면 달리고 싶죠. 그렇지만 그럴 수는 없어요. 실제 차는 이만큼 속도가 올라가지 않거든요. 실제 차가 아니고 게임이니까. 그리고 실제 차가 500km로 달리다가 고속도로에서 막히는 구간에서 앞에 차 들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차는 500km가 안 납니다. 어차피 게임이라서 그런 거고요. 게임처럼 여러분들도 실제로 그렇게 하고 싶죠? 이 차 뭐죠? 뭔가 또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있어. 와, 대박이군요. 제 차 역시 빠르죠? 역시 내 차야. <gasps> 야, 벌써! 역시 이 차가 있어야 하군요. 돈이 잘 모이기 때문에요. 안 되지?
우와, 차가 진짜 빠르죠. 일단 이렇게 주차해놓고 알속에 전시장에도 제 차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이 나온다. 잠깐, 내가 그렇게 소리를 안 키워야 돼. 자동차 선택. 이건 제가 돈 주고 산 차고요. 여러분들, 이 차예요. 여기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멋지죠? 뒷부분도야. 우와, 옆부분까지. 우와, 대박. 아, 그리고 부가티 디몬. 아직 저만큼 비싼 차는 한 대밖에 못 샀습니다. 여기 보면 돈이 모인다고 뜨거든요. 425. 달리트 이 차도 마일당도 4,486개. 우와, 대박이야. 어떻게 4,400. 가장 돈이 많이 모이는 차는 달릴 때 가장 돈이 많이 모이는 차는 저 차 한 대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플레이 해보세요. 열심히 게임을 플레이 해가지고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저처럼 저 2,500만 달러 차를 사보세요. 차들이 그래도 많네. 여러분들, 제 차 속도 아셨죠? 제 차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전 좋거든요. 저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우후! 마음껏 달리자. 아니돼. 우와, 차가 잘 달리군요. 감사합니다.